권면을 맡아주신 한국기독교연합 제4대 대표회장을 지내신 양병희 목사님이십니다. 격려사를 전해주신 한국기독교연합 제7대 대표회장, 직전 대표회장이신 이동석 목사님이십니다. 축사를 해주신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송태섭 목사님이십니다. 한민족통일연합회 이사장 원종문 목사님을 대신해서 김희신 통합피어선 총회장님께서 축사를 맡아주셨습니다. 대표회장님 말씀하셨지만 바른미래당 이혜훈 의원님께서 오셨다가 국회 일정 때문에 잠깐 인사만 하시고 그냥 돌아가신다고 양해를 부탁한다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이 자리에 문화체육관광부 안기석 종무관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군포시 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이신 김재용 목사님과 서기 박종환 목사님 오셨습니까? 네, 오셨다 가신 것 같습니다. 경기남부경찰청 박종성 경무위원회 사무총장님 혹시 오셨나요? 저한테 메모가 되어 있는데, 네, 오셨다가 그냥 가신 것 같습니다. 이 밖에 많은 내빈이 오셨는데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계에서 축하의 뜻을 보내주신 분들을 이번에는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청와대 김지영 행정관을 통해 축하 난 화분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고, 문화체육관광부 도종환 장관님이 축하 난 화분을, 또 경찰청 민갑룡 청장님과 서울경찰청 신임 청장이신 원경환 청장님께서 좀 전에 혜화경찰서장님을 통해서 축하 난 화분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교단과 단체에서 화분과 쌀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수서지 뒷면에 있는 대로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님이 화환을 보내주셨고 또한 서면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님께서도 서면 축사를 보내주셨고 정부에서는 행정안전부 김부겸 장관님께서 서면으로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서면 축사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한국기독교연합 제8대 대표회장 권태진 목사님 취임 예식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눈이 내리는 궂은 날씨인데 불구하고 원근각지에서 참석해 주신 교계, 정관계, 언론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모든 순서를 마친 후에 기념 촬영이 있습니다. 내빈과 순서자, 교계 인사들이 먼저 단체로 기념 촬영을 하신 후에 군포제일교회의 성도님들과 각 기관에서 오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그 후에 기념 촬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군포제일교회에서 마련한 선물이 있습니다. 꼭 하나씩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개 받아가시면 못 받으시는 분이 생깁니다. 꼭 하나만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